이보영, 아침은 딱 세 가지만 먹는다. 머리숱도 많아져. 배우 이보영이 자신의 아침 루틴과 가방 속 꿀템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십사일 보그 코리아의 공식 채널에는 궁금해서요. 최초 공개. 배우 이보영의 What's in my bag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공개된 영상에서 이보영은 평소에는 지갑, 핸드폰, 립밤, 차키, 거울 정도만 가방에 넣고 다닌다. 오늘은 일상적인 물건을 모두 보여드리겠다며 자연스럽게 자신의 소소한 일상을 공유했다. 특히 이보영은 아침 식단을 소개하며 촬영이 없는 날엔 꼭 콩물 한 잔과 멀티비타민 그리고 텀블러에 라테 한 잔을 담아서 마신다며 콩물은 꾸준히 먹다 보니까 머리숱도 많아지고 머리카락도 튼튼해졌다고 밝혔다. 또한 그는 선글라스, 알코올 스왑, 선크림, 안경 등 일상 필수템도 소개했다. 이보영은 최근 시력 관리에 신경 쓰고 있다며 요즘 눈이 점점 나빠지더라. 안경을 쓰면 깜깜해 보일까 걱정돼 나름 자연스러운 안경을 찾았다고 덧붙여 현실적이면서도 친근한 매력을 보여주었다. 앞서 이보영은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네 시 이후에는 안 먹으려고 노력한다며 간헐적 단식으로 오랫동안 몸매 관리를 해왔음을 밝혀 화제를 모은